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이슈는 미국과 예멘 후티 반군에 대한 내용인데요. 지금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큰 뉴스고 우리가 한 번씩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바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미국과 영국이 최근 예멘 후티 반군을 공습을 했죠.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전투기를 띄워서 후티 반군을 타겟으로 폭격 공습을 하고 왔는데 이유가 뭘까요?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상업 항로에서 항해의 자유를 위태롭게 했기 때문에 이번 공격으로 분명한 메시지를 준 것이다. 후티 반군이 자유로운 무역 흐름을 방해했고 자유로운 국제 물류의 흐름을 보호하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를 명령하는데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어서 바이든은 후티가 홍해에서 국제 선박에 대한 전례 없는 공격을 하고 있고 우리는 그걸 막기 위해 공습을 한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예멘의 후티 반군이 어디 있는지 알면 이해가 훨씬 쉬우실 텐데 위치가 표시되어 있는 곳이 바로 홍해입니다. 그 초입에 있는 나라가 오른쪽에 보시면 예멘이고 사우디아라비아 남서쪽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전 세계 국제 선박들이 이 홍해를 통하여서 최종적인 관문으로 수에즈 운하까지 통과를 해서 지중해로 항해를 하는 거죠. 예멘은 인구가 3,300만 명인데 이 중에 수니파가 65%, 시아파가 35%로 나눠져 있는 나라라고 하는데 후티 반군은 말 그대로 예멘 국가의 정규군이 아니라 예멘 일부분만 차지하고 있는 시아파의 무장 단체입니다. 반군이면 자기네 나라들 정규군하고 싸울 것이지 왜 지나가는 글로벌 상업용 운반선을 공격을 하는 걸까요? 네, 아시다시피 작년 10월 7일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시작이 됐죠. 그리고 나서 물론 하마스는 수니파지만 어쨌건 주변의 이슬람 국가들이 다 하마스를 지지를 하니까 당연히 시아파인 예멘 후티 반군도 하마스에 대한 지지를 선언을 했죠. 그래서 이스라엘로 가거나 이스라엘을 떠난 모든 선박을 표적 공격하겠다. 그러니까 하마스를 돕기 위해 이스라엘 관련된 모든 배들을 들어가지 말라는 것이죠. 문제는 수에즈 운하가 여기 빨간 선에 있는데 전 세계 물동량의 3분의 1이 통과를 하는 이 수에즈 운하를 나오고 나면 바로 유럽 쪽으로 가야 되지만 여길 통과해서 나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이스라엘이 있는 거죠. 근데 상업용 운반선의 목적지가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 왼쪽 유럽이어도 이스라엘 근처에는 아무도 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홍해를 비롯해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제정신이 아닌 후티 반군들이 여기를 통과하려는 선박들을 그냥 무차별적으로 공격과 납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약 30차례 드론과 미사일을 통해서 선박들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네모나게 많이 좁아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후티가 대놓고 여기서 막고 있어서 이걸 피해갈 방법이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작년 11월 19일에 일본이 영국한테 빌렸던 갤럭시 리더호를 납치를 하면서 이 배의 승무원들을 감금을 하고 있는 상태고, 12월 들어서도 지나가는 선박들을 여러 차례 납치 시도 및 공격을 했다는 건데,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세계 메이저 해운사들도 홍해 항해 중단을 선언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전쟁 상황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돌아가겠다는 건데, 이렇게 수에즈 운하를 통과를 안 하고 돌아가다 보면 아프리카 대륙의 전체를 돌기 때문에 약 8,000km의 엄청난 거리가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비용과 보험료가 들고 글로벌 운임지수, 즉 컨테이너 비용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보시면 24년 1월 1일 이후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운임지수가 오르면 모든 물건 가격이 당연히 비싸지고 결국에는 글로벌 경제 성장까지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과 영국이 후티 반군을 100개 이상의 미사일로 공격을 했고, 후티는 이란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란을 공격한 것으로 볼 수도 있겠죠. 잘못하면 중동 전쟁까지 확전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미국 대변인 존 커비가 국지전을 일으킬 의도도 없고 예멘 내전인 수니파와 시아파 갈등에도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단순히 수에즈 운하길만 열어달라 라고 요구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후티 반군이 미국의 요구를 들어줬을까요? 네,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께서 평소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요즘 국제적인 전쟁 상황과 맞물려서 K방산 수출에 대한 이슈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버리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작년에 이렇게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렇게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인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이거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대장주 중에서도 가장 상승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신성 델타테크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떤 가격에 사서 어느 가격에 파셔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이렇게 보내드리고 나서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몇 배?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참여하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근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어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돈이 될 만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K방산, 그래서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처럼 국지적인 전쟁도 늘어나고 있고, 최근은 예멘 후티 공습처럼 이렇게 세계적으로 번지고 있는 전쟁이 빈번하게 발발되고 있기 때문에 방산이 더 높은 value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리고 유럽이나 중동 등 수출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세계 방산 수출 성장률 1위인 K방산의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방산 관련주 중에서도 앞으로 과연 어떤 종목이 대장주가 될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뭘 보내드린다? 이번에는 방산이라고 이렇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방산 관련주 중에서도 가장 매출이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 주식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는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한번 자녀분들께 내가 이 종목을 한번 생각해 봤는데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벼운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도 한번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010-7977-5453번으로 간단하게 방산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저번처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한국 방산 관련주 중에서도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또 저한테 아무렇게나 문자 주시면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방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고 오셨구나 하고 쉽게 알아보고 빠르게 급등주를 돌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010-7977-5453번으로 방산이라는 두 글자 간단하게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유튜버들한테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이어서 영상 보시면 중동이나 후티 반군의 입장은 달랐는데요. 네, 미국이 이슬람을 공격한 것이라며 보복을 다짐한다고 밝혔고, 지금 얘네는 미국이 중동을 공격했다는 거에만 꽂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후티 반군 대변인은 미국과 영국은 반드시 대가를 치를 것이라며 홍해에서 선박을 계속 공격할 것이라고 밝혔고, 이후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 직접적인 개입을 하지 않던 이란까지 가세를 하면서 새로운 확전이 될 가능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과 영국의 합동 공습 이후 다시 바이든은 이란에 공개적인 메시지를 보내며 우리는 잘 준비되어 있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공개 메시지에서까지 이란을 달랬을지 대응하겠다는 어떤 협박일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끝까지 간다라는 양상으로 가고 있는 흐름 속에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의 규모와 희생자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도대체 이번 사태가 언제 끝날지 확전에 대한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전쟁들이 마무리되고 더 이상의 인명피해가 나오질 않길 바라는 마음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마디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한마디, 전쟁 폭력 멈춰.